자, 벡터의 내적의 연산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산 법칙. 자, 첫 번째 A 내적 B랑 A 내적 B랑 B 내적 A는 같습니다. 자, 얘는 당연한 거죠. 그죠? 교환 법칙 성립한다는 얘기고, A 내적 B가 절대값 A, 절대값 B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위치를 바꿔도 절대값 B, 절대값 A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위치 바꿔도 상관없죠. 그죠? 벡터의 내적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이겁니다. 자, 교환법칙 다음에는 보통 이제 결합법칙이 나오죠. 그죠? 결합법칙이 성립하는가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자, 내적은 결합법칙은 성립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숫자로 바뀌거든요. 숫자, 숫자. 내적한 결과는 숫자니까 A랑 숫자를 내적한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벡터의 내적은 연산이, 그러니까 규칙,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결합법칙은 아예 쓸 수가 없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실수배가 들어갑니다. K의 A 플러스 B, A 곱하 A 내적 B. 자, 내적을 해놓고 실수배를 하라는 얘기인데, 얘는 K를 A 쪽에 붙여서 내적을 해도 되고, 그 다음 K를 B 쪽에 붙여서 내적을 해도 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A 내적 KB 이렇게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숫자가 곱해져 있으면 얘는 그냥 아무렇게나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 이거고. 자, 세 번째 A 내적 그 다음에 B 플러스 C 이렇게 B랑 C가 더해져 있는 벡터의 내적을 하게 되면 얘는 이렇게 분배할 수 있습니다. A 내적 B 더하기 A 내적 C 이렇게 분배가 가능합니다. 분배가 가능합니다. 자, 다시 이거 곱하기 더하기처럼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그러니까 내적하고 더하고 내적하고 이렇게 분배가 가능하다. 분배 법칙이 가능하고, 마지막 네 번째 성질은 뭐냐면, 자, A와 A 똑같은 걸 내적하게 되면, 자, A와 A 똑같은 걸 내적하게 되면 절대값 A, 절대값 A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될 텐데, 두 벡터가 이루는 각, 똑같은 각이면 얘가 0도죠, 그죠? 그럼 코사인 0은 1이니까 그냥 이걸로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벡터를 내적하게 되면 절대값 A의 제곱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A랑 A랑 내적하게 되면 절대값의 제곱이 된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요겁니다. 요거. 그러니까 중요하다. 다 쓰긴 쓰는데요. 다 쓰긴 쓰는데 여러분들이 생소해서 문제에서 많이 풀어야 되는 과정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A와 A를 내적하게 되면 A의 절대값이 된다. 자, 거꾸로 A의 절대값의 제곱이 되면 A와 A를 내적한 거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건 어쩌면 당연한 거고, 요 녀석을 역으로 절대값 A의 제곱이 나오면 A와 A의 내적이구나 라는 생각, 요 역발상, 이게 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내적의 계산 법칙, 연산 법칙에 의해서 이걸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산의 계산 법칙에 의해서 자, A 더하기 B랑 내적 A 더하기 B를 계산해 보죠. 자, 요거 두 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분배 법칙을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분배를 할게요. 그러면 A, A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분배하면 A, B가 되는 거고 A 내적 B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계산하면 B 내적 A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계산하면 B 내적 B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맞죠? 자, 그러면 자, A 내적 A니까 절대값 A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자, A 내적 B, 그 다음 B 내적 A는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요거 두 개 똑같은 거죠. 그래서 똑같은 게 몇 개 있다? 두 개. 그래서 2A 내적 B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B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죠? 맞죠? 그래서 이걸 연산 법칙을 써서 이렇게 전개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했더니 자, 요거 두 개 똑같은 거죠? 숫자로 따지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 떠오르지 않나요? 똑같은 거니까. 그럼 요거 곱셈 공식을 쓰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으로 만들어지고 얘랑 얘랑 구조가 똑같다는 게 느껴질 겁니다. 구조 똑같죠? 단지 제곱이 절대값으로 돌아갔을 뿐이고 곱하기가 내적이 됐을 뿐입니다. 자, 이런 연산 법칙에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뭐냐면 내적은 곱셈처럼 사용하면 됩니다. 곱셈처럼, 다항식의 곱셈처럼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곱셈처럼 사용한다는 얘기니까 얘는 곱셈 공식을 써도 되고요. 곱셈 공식을 써도 되고 당연히 인수분해도 가능하다. 이렇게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를 가능하다. 뭐 인수분해를 주로 하진 않겠지만 곱셈 공식처럼 써도 된다 이겁니다. 자, 예를 들면 자, A 더하기 B랑 내적 A 빼기 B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럼 원래 열심히 전개해야 되는 게 맞는데 딱 봐도 뭐죠? 합차죠, 합차. 따라서 A의 제곱에서 B의 제곱을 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내적은 절대값의 제곱이니까 빼기 절대값 B의 제곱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게 완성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연산법칙 쭉 썼지만 결론은 뭐다? 내적은 뭐처럼 취급하면 된다? 곱셈처럼 계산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밑에 걸 이용하는 문제들이 좀 들어있는데요. 잘 보죠. 이건 수능에서 되게 자주 나오는 겁니다. 학교 시험도 맨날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A의 절대값이 2고 A의 절대값이 2고 그 다음에 B의 절대값이 1이고 B의 절대값이 1이고 그 다음에 절대값 A 플러스 그러니까 A 플러스 B의 절대값이 루트 5일 때, 루트 5일 때 A 내적 B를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A 내적 B를 구하세요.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과 합의 절대값이 주어져 있을 때 A 내적 B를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뭐지? 뭐지? 자, 그래서 요 녀석은 딱 정해져 있는 형태입니다. 정해져 있는 형태. 요 녀석을 변형하는 겁니다. 어떻게 변형하냐면 얘를 그냥 제곱을 해버리는 겁니다. 얘를 뭐하자? 제곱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를 제곱하면 여기서 벡터의 제곱은 내적이랑 같다 그랬죠. 그죠? 맞죠? 따라서 A 플러스 B 절대값의 제곱은 A 더하기 B와 그 다음에 A 더하기 B를 내적한 겁니다. 이렇게. 그럼 요거 내적했으니까 곱셈 공식을 쓰면 절대값 A의 제곱 더하기 2A 내적 B의 더하기 절대값 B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끝이란 말입니다. 여기 우리가 원하는 내적의 형태가 들어있다 이거죠. 자, 그럼 계산하면 요게 뭐였죠? A 플러스 B의 절대값이 루트 5였으니까 제곱하면 5가 되는 거고 A의 절대값은 2였으니까 4가 되는 거고 얘가 2A 내적 B가 되는 거죠. 그죠? 그대로 쓰고 절대값 B의 제곱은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없어져서 따라서 A 내적 B는 몇이다? 0이다. 이런 결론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A랑 B를 내적하면 뭐다? 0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내적의 연산 법칙을 이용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